안녕 친구들, 혜언튜브의 혜연입니다. 오늘은 몇, 뭐 딴 거고 규리의 간단한 소개를, 음, 별별이의 간단한 소개를 할 겁니다. 지금부터 고고고! 자, 별별이는 새로운 친구가 생길 베스, 혜연이와 베스트 프렌드입니다. 별별이는 평상시에 호기심이 많고 의욕감이 넘치며 혜연이랑 친한 얘기 아니면 이상한 얘기 아니면 장난을 칩니다. 혜연이는 귀여운 별별이를 예쁘게 보살펴주며 나중에는 다이소에 가서 새로운 신입자 별별이랑 똑같은 토끼를 사게 될 거라고 하는데요. 지금 그거는 있잖아요. 아까, 아까, 아까 아침에 어, 사서 있잖아요. 어, 목욕 시켰는데 안 말렸어요. 그거는 내일 할게요. <laughs> 일단 내일, 내일 하고 다시 별별이 소개합니다. 별별이는 또 고양이라서 귀염귀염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호기심이 넘치고 이렇게 하면 더 배가 우동뚱뚱해서 귀엽답니다. 그런 인형입니다. 별별이의 소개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안녕! 별별이의 소개 다음 주에도 또 해줄게요. 안녕! 다리 소개도 해줄게요.